우리는 매일 뉴스를 접하지만 깊이 있는 해설과 통찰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한일 관계와 역사 문제는 늘 뜨겁지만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목소리는 부족합니다. 호사카 유지 교수, 한일 관계 전문가이자 역사를 바로 세우는 목소리. 그의 강연과 해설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과 통찰을 주고 있습니다. 콜TV는 호사카 교수님과 함께 한국 최초의 24시간 지식시사 패스트 채널을 시작합니다. 아침에는 심도 있는 강연, 낮에는 짧은 클립과 토론 프로그램, 저녁에는 심층 토론과 참여형 방송, 밤에는 아카이브 영상으로 하루 종일 지식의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 채널은 누구나 무료로 시청할 수 있으며 운영은 광고와 후원으로 지속됩니다. 그리고 이번 와디즈 프로젝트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시작합니다. 후원해주신 분들께는 강연회 초대, 멤버십 혜택, 굿즈 제공, 그리고 채널 크레딧에 이름을 남길 기회를 드립니다. 호사카 교수 패스트 채널, 한국 최초의 역사시사 전문 패스트 채널 개국. 여러분의 참여가 새로운 미디어 역사를 만듭니다. 지금 와디즈에서 함께해 주세요.
어서 와.
빵은 담백한 걸로?
신선한 것만 골라서 듬뿍 올리고 맛있는 소스까지.
다 됐습니다, 손님.
널 만나면 기분이 좋아.
Eat fresh, feel good. Subway.
자, 함흥식으로 함흥 비빔면 매콤 새콤 고소. 아, 함흥 비비면 좋아, 함흥 좋아. 함흥냉면의 맛 그대로.
오뚜기 함흥 비빔면.
비비면 함흥이지, 그치?